저는 늘 마음속에 가지고 감격했던 그런 예배 장소가 성도님께 자주 이야기를 많이 드렸던 이야기인데, 천구백구십육 년 세계 선교대회에 갔을 때 선교사님들이 팔백 명 그리고 전체 한 삼천 명 정도가 시카고 위튼 칼리지 거기 대강당에 모여서 선교대회를 할 때였습니다. 그때 할 때 지금은 소천하신 김중곤 목사님 오셔서 거기에서 선교사님들 앞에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와서 큰 절을 하시, 자기는 선교사로 나가지 못했는 거예요. 너무나 마음에 그한데 여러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그러면서 설교하시는, 거기 설교하시는데 그분이 백문일답, 유명한 설교잖아요. 백문일답. 인생의 모든 백 가지 문제의 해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 그러면서 그 삼천 명 되는 사람들에게 제가 지금 이야기할 때 여러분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만 외쳐주세요. 전부 다가 여러분 인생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죽이기도 살리기도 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부하기도 하시고 가난하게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자녀들 잘되게 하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전부 예수. 그것을 전부 삼천 명이 똑같이 손을 들고 예수 그리스도 하는데 몇 번 하지 않으니까 전부 펑펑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펑펑 울기 시작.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하고 선교사님들은 엉엉 울고. 왜 그래요? 성령께서 우리 속을 타치함을 통해 우리 인생의 모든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님밖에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하나님이신 것이요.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살 길이 생기는 것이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될 때 용기가 생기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광야에서도 예수님, 광야에 있었지만 거기 예수님이 계셨고, 돈이 없는 가운데도 그 자리에 예수님이 계셨고, 떡 살 곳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그곳에 계셨고, 시간이 늦은데도 불구하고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던 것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시고, 그 예수님께서 오늘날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예수님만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내가 믿고 확실하게 의지한다면 이 세상에 두려운 것이 뭐가 있어요? 죽음인들 두렵겠습니까? 우리 삶 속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똑같은 예수님의 제자들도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그들의 신앙의 기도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이에요. 똑같은 광야에서 똑같은 어려움에 처했는데도 불구하고 빌립은 할 수 없다는 것을 바라봤지만 안드레는 할 수 있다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는 것이에요. 빌립은 없는 것을 바라봤지만 안드레는 있는 것을 봤습니다. 빌립은 부족한 것을 바라보고 안드레는 예수님만 계시면 된다는 만족한 것을 바라보게 되었던 것이에요. 빌립은 현실을 바라봤지만 안드레는 현실 속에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봤는 것이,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 일입니다. 왜 그래요? 우리 인생의 해답은 누구로부터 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게 되어 있는 것이요. 길이 막혀도 예수님만 만나시면 길이 열릴 줄 믿습니다. 죽을 병에 걸리도 예수님만 나타나면 살 길이 생길 줄을 믿는 것이요. 오늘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러한 눈을 만약 잃어버리게 되면은 우리 인생은 모든 것이 광야예요. 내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은 모든 것이 안 되는 것이, 모든 것이 광야이고 모든 것이 없는 것이고 모든 것이 부족하고 모든 것이 절망인 것이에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나는 할 수 없다, 좌절하는 것이, 나는 안 된다는 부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이 바로 시험하고자 했던 것은 광야에 있을 때 무엇을 보는가, 우리 인생도 살아갈 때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보느냐는 거예요. 안드레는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었을 때 빌립은 탈락했지만 안드레는 통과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부정케 만드는 것이 무엇이에요? 사탄의 시험입니다. 오늘날 끊임없이 우리 삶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환경을 바라보고 자꾸만 좌절하게 만들어버려요. 마귀는 참소하고 끊임없이 시험합니다. 성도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내 마음속에 부정적인 거 없애야 돼요. 부정적인 거 없애고 긍정적인 마음을 대야 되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어오지 않도록 내 마음 문빗장을 걸어 잠그셔야 돼요. 나에게 안 좋은 생각, 부정적인 게 들어올 때는 걸어 잠그셔야 돼요. 만약 열어놓으면 마귀가 들어서 완전히 사람을 망쳐놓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에서 구 절에도 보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시험하신 것이 무엇이, 제자들에게 보신 것이 무엇이, 없는 것을 있게 하신, 너희들이 믿음 가운데 정말 꿈을 가지고 있는 것인가. 빌립은 현실주의자이기 때문에 꿈이 없었습니다. 영어로 현실주의자는 꿈을 절대 못 꿉니다. 왜냐하면 내 능력으로 되지 않는 것은 할 수가 없기 때문인 것이. 빌립은 광야만 바라봤고, 그리고 군중들만 많은 것을 바라봤고, 돈 없는 것을 봤고, 떡 살 것이 없는 것을 바라봤어요. 없는 거 봤어요. 없는 거 보는데 어떻게 꿈이 생길 수 있어요? 꿈이 생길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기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완전히 결정을 내버렸어요. 근데 안드레는 어땠습니까? 안드레는 똑같이 빌립과 함께 광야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가 바라본 것은 예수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는 무엇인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꿈을 꾸게 되었던 것이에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도 환경 속에 나만 바라보면 무슨 꿈이 생겨요? 내가 무슨 볼 볼 일이 있어요? 그런데 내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 같은 자도 구원받게 하시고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다면 내가 하나님 바라봄을 통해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이 얼마든지 이루어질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내가 긍정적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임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안드레는 예수님이 있기 때문에 꿈을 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거 확실하시죠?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신 거 확실하시죠? 그렇다면 우리는 할 수 없지만 믿음 가운데 사시고 영롱한 꿈을 꾸시면 하나님께 좋은 걸 주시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이루어준 걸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브라함이 어떻게 믿음의 조상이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가지고 꿈을 계속적으로 꿨잖아요. 칠십오 세 때 부름받고 백 세 때 아들을 낳을 때까지 그 꿈이 없어지질 않았던 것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꿈을 실제적인 실제로 만들어준 것이 이삭을 하나님께 허락해 주셨던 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새해를 시작할 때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영롱한 꿈을 꾸어야 돼요. 나는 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 이루어주실 것을 믿고 내가 믿음 안에 충실해야 돼요. 꿈만 꾸고 나서 나는 믿음 생활 잘 안 하고 내 마음대로 해버리면 그 꿈은 개꿈이 돼버려요. 그러나 내가 믿음 안에 들어가면서 하나님, 부족하지만 나는 이렇게 살고 나니까 하나님 나 같은 자도 들어서서 하나님 기뻐하는데 사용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꿈을 꾸며 그 꿈이 하나님께서 믿음은 바라본 것이 실상이라 그랬으니 그 꿈의 실상이 우리 속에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